휴지는 처음 볼일 보고 다섯 칸을 이렇게 세 번 접습니다. 두 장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으로 끝냅니다. 그렇게 해서 한 장을 더 쓰죠.
왜 이러는 걸까요?
아이고, 이건 아니라고 보는데.
크리넥스 마이비데 화장실용 물티슈입니다. 광고는 아닙니다. 크리넥스 마이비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화장실용 물티슈. 유한킴벌리에서 나오죠. 이걸 접한 지가 벌써 삼 년이 다 된 것 같네요. 물티슈가 있지만 이건 그냥 일반 편하게 쓰는 물티슈고요. 저거는 이제 화장실에 쓰는 물티슈가 지금 하나만 남았습니다. 다시 어, 시켰고요. 마이비데, 크리넥스 마이비데 이거를 다시 시켰습니다. 요 한 통에 오십 개 들었네요.
What?
아, 아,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열 개 들어있습니다.
What the fuck?
이거 한 통 시키면 열 개 보이시죠? 봉지 안에 오십 매가 들었습니다. 오십 장. 그래서 하루에 한 번 사용할 때 두 장씩만 써도 충분히 다 됩니다. 광고는 아닙니다.
어?
휴지는 처음 볼일 보고 두 칸 다 합쳐서 네 칸 정도 되겠죠.
와우.
물티슈로 두 장만 쓰게 됩니다.
자넨 솔직해서 좋아.
비데도 써보았는데 그렇게 제 마음에 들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좋은 방법은 물티슈. 일반 물티슈는 화학성분과 그 여러 가지 그 성분으로 인해서 물에 녹지가 않죠. 물티슈 마이비데는 크게 하수구가 막히거나 녹지 않아서 문제가 된다는 그런 게 없습니다. 제가 사용을 하니까 편하고 깨끗해서 추천도 드릴 수 있는 것 같고요.
너나 잘하세요.
뒤처리 깨끗하게 할 수 있는 방법 참 좋습니다. 제 지인이 왁싱을 하시는 분인데 이거 보면 뒤처리를 제대로 안 해서 비위생적이고 문제가 많은 사람 들어본 기억이 있습니다. 뒤처리가 깨끗하게 할 수 있는 이 방법은 어떨까 해서 영상 올려봅니다. 자, 이게 이제 일반 물티슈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쓰는 마이비데 물티슈인데 비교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비데 물티슈는 얇고 얇은 편이면서 이건 두껍죠. 일반 물티슈를 찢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와, 질기죠 좀.
난 자네도 이제 늙었어.
이렇게 찢어져도, 구멍을 낼 정도로 찢어도 힘을 줘도 좀 빡세죠. 빡세면서 찢어지는 게 실선이 보입니다. 이렇게 합성유 나일론 느낌처럼, 합성유처럼 그렇게 느껴집니다. 그 이런 거는 또 화장실에 놓으면 변기가 막히거나 분해가 잘 안 되죠. 분해가 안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거는. 근데 여기에 비데는 쉽게 찢어집니다. 이렇게 툭, 툭 찢어집니다. 좀 시간이 흐르면 분해가 쉽고 잘 삭는다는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종이 같은 느낌. 이런 천 비교가 되죠. 쉽게 분해가 되고 변기에 넣어서 막히거나 분해가 안 돼서 환경적으로나 문제가 많이 되죠. 또 공동 아파트, 공동 화장실, 모든 정화조에서 삭지가 않지만은 이런 거는 삭지가 않으면 문제가 되죠. 화장실에 쓰면서 그런 우려도 없이 편하게 쓸 수 있습니다. 분해가 안 되죠. 이거는, 이거는 분해가 쉽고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편하게 쓰려고 제가 한번 이런 것도 있다는 걸 영상으로 보여드립니다. 이건 다시 합성수지처럼 찢어볼까요?
자기 너무 늙었어.
힘이 듭니다. 이렇게 빡빡하죠. 근데 이거는 쉽게 찢어지고 삭습니다. 이렇게 피부에 자극적이지도 않고, 그리고 분해가 쉽고, 휴지를 닦는다고 해서 깨끗하게 닦더라도 뒤처리가 깨끗하지가 않습니다. 휴지로 뒤처리를 하고 마무리는 마이비데 물티슈 이걸로 하니까 정말 깨끗하고 상쾌하게 잘 마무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퀴즈 바로 나가보도록 할게요. 마이비데 제품은 물에 녹는 제품이다. O 또는 X. 뭘까요? 자, 지금 방금 전까지 말씀을 해주셨었는데 녹는 거, 해리 뭐 이런 거 말씀해 주셨었는데 혹시 정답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화장실 물티슈는 물에 녹는 게 아니고 배관을 통과할 때 발생하는 물의 마찰력과 수압에 의해서 원단이 해리되는 제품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그렇다고 해서 물에 안 녹으니까 이걸 변기에 버리면 안 되네? 이게 아닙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런 어, 기술적인 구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마이비데를 변기에 버려셔, 편리하게 버리셔도 됩니다.
네, 그러니까 정답은 뭘까요? 정답은 두구두구두구두구 X였습니다.
X. 녹는 게 아니고 해리되는 제품이다.
네, 녹는 게 아니라 해리가 되는 제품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